진안군이 환경부에 요청한 공원개발 협의에서 부동이 되자 행정심판을 제기하고 하고 있고 현재 법원에 계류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만약 제가 군수가 된다면 법원의 판결과에 따라 추진하겠습니다. 법원에서 승소가 된다면 케이블카를 어떻게 케이블카의 성공적인 사례를 잘 참고하게 해서 되도록이면 저희 진안군의 재정이 최대한 들어가는 쪽으로 검토하겠고요. 만약에 패소한다면 법원의, 법원의 판결을 존중하고 저희들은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법원 판결에 따르겠다 이런 입장.
물론 소송의 결과에 따라서 당연히 그 그만둬야 된다, 결과에 따라야 된다고 봅니다. 하면 한편 소송 결과에 따라서 물론 주민들의 찬반 논란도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이게 사업을 시작하느냐, 폐지하느냐, 중단하느냐가 문제 아니, 문제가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이게 저희 국민들이 어떻게 하면 안정되고 분열되지 않고 화합된 하나의 국민으로 이룩하느냐, 그게 가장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만약 군수가 된다면 이 국민들의 갈등과 갈등을 해소하기 위해서 어, 국민들을 화, 한마음으로 이끌어내도록 저는 저희 본인은 저의 입장은 당연히 법원의 판단, 판결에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의 입장은 없으신 거예요? 군수 역할을 최대한 다하겠습니다.
또한 제가 만약에 군수가 된다면 우리 지역의 그런 대규모 사업, 사업은 절대 추진하지 않겠습니다.
네.
또한 환경을 훼손하는 사업은 임의대로, 군수 임의대로 추진하지 않겠습니다.
고소를 말하자면 소송을 취하해서 아, 사업을 백지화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이충국 후보님께서 께서는 음, 케이블카, 드림카 사업에 모든 국민들이 반대하신다고 하셨는데요. 실은 찬성하시는 분들도 다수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케이블카 사업이 법원의 판결에 맡겨서 법원의, 법원이 결정에, 법원의 결정에 저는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 이 케이블카가 우리 지역에, 어, 우리 지역에 어, 도움이 되, 되지 않는다 하면 저는 다 과감하게 사업을 포기하겠습니다.
제가 우리 그 전 후보님 소신을 묻겠습니다.
네.
케이블카 사업 해야 됩니까?
저는 반대입니다.
케이블카 사업 반대입니까?
네.
여기서 좀 소신을 좀 명확히 좀 밝혀주시죠.
네.
본인의 소신을.
제 본인의 소신은 어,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당연히 국민의 의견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국민의 의견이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처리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대형 개발 사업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는 반대다.
네.
그러나 마이산 케이블카 사업에 대해서는 행정소송 결과를 지켜보고 나서 결과에 따르겠다. 이런 입장이셨거든요.
네.
그러니까 개인적 소신은 어떤 건지 질문을 상대 후보가 좀 했었는데 다시 한번만 좀 밝혀주실래요? 마이산 케이블카는 찬성하세요? 반대하세요?
반대입니다.
반대시라고요?
네.
만약에 반대시면 지금 진안군에서 제기한 행정소송을 철회하실 생각은 없으세요?
네. 현재는 제가 후보 입장이고요. 제가 만약에 군수가 된다면 재검토하겠습니다.
행정소송 철회할 의사도 있다.
네.
남기고 있다. 이런 지적들이 좀 계속해서 나옵니다.
알겠습니다.
관료 출신이신데 이 선거 보훈인사에 대해서 실제 그게 존재한다 이렇게 보세요?
저는 그런 것을 경험해보지 해보지 못했고, 네.
아, 존재하지 않는다.
저는 그, 어, 제가 직접 선거에 출마한 당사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을 잘 모르겠습니다.
네.
네.
그, 그러면 공무원들의 근무 욕구를 높이기 위해서 인사상담제 운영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네. 인상 상담제는 당연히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네.
네.
뭔가 공무원들의 인사제도에 허점이 있거나 문제가 있으니까 그런 계획을 내놓으신 거 아니세요?
뭐 선거, 선거지 군수의 선거를 도와줬던 사람들의 인사 당사자를 도와줬던 사람들만을 위한 인사가 아닌 전체 공무원의 인사 상담제를 운영하려고 하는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요.
네네.
공무원들의 인사제도에 뭔가 문제가 있으니까 지금 인사제도를 개혁하겠다 이런 계획을 내놓으신 거잖아요.
네. 네.
그, 그 문제가, 인사제도의 문제가 그동안 그러면 어떤 문제가 있었습니까?
인사를 하다 보면 여러 가지 문제들, 여러 가지 일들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뭐 여기서 후보, 사회자님께서 진행하시는 훈수, 뭐 군수 측근을 거론하시는 것 같은데, 그것은 저는 당연히 그런 군수 저를 저 저의 측근, 측근의 보훈 인사를 저는 절대로 하지 않겠습니다.
다른 이슈로 가보죠. 지금 진안의 성수면과 동향면에 추진되고 있는 풍력발전소 후보의 입장은 어떤 건가요?
네. 저는 국민이 원하지 않는 사업은 절대 추진하지 않겠습니다.
국민이 원하지 않는다. 지금 국민들이 원하세요?
네.
원하지 않으세요?
국민들이 제가 정확하게 국민 그 내용을 잘 모르고 있습니다. 저는 저 또한 그 사업에 대해서 추진하는 것 자체도 늦게 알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언론 보도를 통해서 우리 국민들이 우리 지역의 자연을 훼손하, 훼손하는 사업은 절대로 추진하지 않겠다 하는 저는 그런
아, 국민들의 입장이 풍력발전소에 대해서 반대하는 입장인가요?
반대합니다.
자, 진안형 일자리를 창출하겠다 이런 계획을 밝히셨어요?
아, 그러면 개인도 반대하신다. 네. 네.
네, 진안형 일자리 구체적으로 어떤 거예요?
저희 지난해 참 어렵습니다. 진안 국민들 참 어렵습니다. 일자리도 부족하고 살기도 힘듭니다. 그러면 저는 그래서 우리 지나, 지역 실정에 맞는 일자리를 공공, 공공, 공공에서 하는 일자리와 물론 시니어 클럽인 민간 단체에서 하는 사업, 일자리, 그리고 다양하게 우리 일자리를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일자리를 늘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공공형 일자리를 늘리겠다.
네, 민간형, 군, 민간형 일자리도 확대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네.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좀 사례를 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런 일자리가.
일자리가 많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군수가 된다면 다양하게 일자리를 확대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찾고 해서 우리 진안의 일자리를 많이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현재 구체적인 계획이나 생각해 보신 건 없으시고 당선이 되면 그 일자리 어떤 일자리로 채워갈 것인지를 고민해 보시겠다?
네, 네. 물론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청년 일자리가 아주 중요합니다.
네,
청년 그동안에 뭐 다른 분야의 일자리는 많이 늘렸지만 청년에 대한 고민이 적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청년들을 위한 일자리를
자, 시간이
아, 국민들께.
많이 그렇게 하시고, 만약에 교통사고가 나시면 사고 처리를 이렇게 해야 되시지 않겠어요?
음. 네, 네.
그런데 내용에 뺑소니를 하신 걸로 이렇게 나와 계시는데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 그게 뺑소니인가요, 그게? 아, 그래서 뺑소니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까?
예. 네, 네, 네.
책임질 수 있습니까, 뺑소니?
그래, 네.
정말 뺑소니 책임질 수 있습니까?
그래서 차에서 내리 그 사고가 다 사, 사, 네, 네, 사례했습니다.
뺑소니라고 나와 있으면 확인하셨어요? 아니, 잠깐, 뺑소니라고 확인하셨냐고. 아, 이게 뺑소니라고 확인하셨어요?
그렇게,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니, 이게 뺑, 그, 그 자료를 한번 제시를 해 주시죠.
네, 나중에 이제 끝나, 토론, 토, 토론회 끝나면, 예, 토론회 끝나시면,
나중이 아니라 이것은 상당히 심각해요. 이것은, 아, 허위사실이, 허위사실로 선거법에 저촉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제가 우리 전춘성 후보를 위해서 제가 말씀드리면 그것은 법률적 용어로 뺑소니가 아니고 사고 후 미조치를 했던 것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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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만약에 사, 두 건의 음주 사고가 이렇게 있는지, 저는 또한 이런 음주 사고를, 음주 사고를 됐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두 건의 음주사고라고 했는데 두 건의 음주사고라고 했죠?
음주 운전이 있으신, 음주 운전이 있으셨는데, 그, 음주 운전 당연히 두, 두 번이시죠?
음주운전 두 번입니까? 책임질 수 있습니까?
예, 예, 음주 운전은 언제고 뺑소니 뭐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게 뺑소니와 음주운전 이외에 그 책임지십시오.
예, 네, 예, 예, 예.
분명히 지십시오. 네.
그래서 우리 이충국 후보님께서 아까 말씀하셨던 권력 세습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권력 세습이란 이런 사전적 의미가 있습니다. 한 집안의 재산이나 신분, 직업 따위를 대대로 집안에 대, 대대로 물려주는 사전적 내용입니다.
집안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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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요? 예.
예.
습자가 무슨 습자입니까?
그것은 우리 의원님이 좀 설명해 주시죠.
네? 그, 제, 아니, 그 자료를 가지고 오셨으니까 한번 말씀해 주시죠, 교원님.
의원님이. 네. 권력 세습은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북한의 김일성이나 김정일, 김정은이 대대로 물려주는 것입니다.
예. 예.
그런데 제가
예.
전임 군수님의 대를 이어서 한
네, 오십 초 남았습니다.
예, 예.
것입니까? 어떠십니까? 저는 전임 군수님들은 당당히 진안 국민들의 평가를 받아서 군수가 되신 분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또한 우리 국민들께서 제일 원하시는 게 뭔지 아십니까?
네, 말씀하시죠.
최근 여론, 여론, 여론조사에서 보면 지역의 균형 발전이 최우선입니다.
네.
최우선에, 그리고 일자리 창출입니다. 네. 두 번째가. 세 번째가 지역 특화 산업 육성 발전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지역 주민들은 예, 요구와 주민들이 주민들 생각은 아니신데 우리 후보님께서는 권력, 권력 세습, 권력 세습 하시면서
네, 마무리해 주시죠.
우리 마이산 케이블카 그동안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이 권력 세습을 후보, 상대 후보를 정치적으로 이렇게 이용을 하시는지
네,
사업입니다.
참 의도가
이미 그 새만금 환경청으로부터 부동의 판정을 받은 바가 있는 사업입니다.
전춘성.
그러나 우리 진안군은 무리하게 막대한 그 법적 비용을 부담하면서 계속 추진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방금 전춘성 후보께서도 말씀 주셨듯이 아, 지금 행정소송 결과에 의해서 아, 다시 추진하느냐 마느냐를 아, 결정하시겠다고 하시는데, 아, 이미 아, 그 상위법들이 우리 행정 절차 상위법들이 다 부동의 판정을 내린 사업에 대해서 아, 다시 이것을 재추진하고자 하는 그 의도가 상당히 저는 참 의문을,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의문을 갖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참 우리 그 국민들이나 시민들이 우리 그 국민들이 다 그 알고 있듯이 우리 진안의 마이산은 명산이자 아주 그 명성 가치가 높은 산이고, 그다음에 유네스코에서 그 지질을 보존하고 있는 그런 산입니다.
아, 네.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 마이산은 아, 보고 조망하는 산이지 훼손하는 산은 아닌 것입니다. 그러한 산에 아, 자연을 훼손하면서 환경을 파괴하면서 케이블카를 설치함으로 인해서 또 그것을 한이 많이 하는 과정에서 법적 행정소송을 하고 그 법적 비용을 결국은 우리 그 국민들 세금으로 부담을 해야 되는 그런 부담까지도 안고 있는 사업이 바로 마이산 케이블카 사업입니다.
우리 그 전 후보께 좀 묻고 싶은 것이
이제 여기서 참 중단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추진한다는 게 아닙니다.
예, 답변이 애매한데, 예, 그
추진한다는 순서에 따라서 추진한다는 게 아니고요. 어차피 이건 소송의 계류 중이, 소송의 계류 중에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법원의 판결에 따를 그런 의향입니다.
아, 법원의 판결을 기다리기 이전에 이미 그 부동의 판결을 받은 사업에 대해서 행정소송을 한 것은 아, 진안군이 아, 앞으로 계속 사업으로 추진해 나가겠다는 그런 그 욕구가 있기 때문에 아, 행정소송의 절차를 밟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아, 이제 국민도 반대하고 또 모든 국민들이 케이블카 사업만은 아니 된다고 하는 사업을 행정소송을 아, 하면서까지 이렇게 하는 것은 굉장한 무리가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 지금이라도 당장 전 후보님께 우리 그 전 후보님 캠프에서 많은 그 네거티브 선거 캠페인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우리 서로 아까 형 동생이 했다고 하셨는데 앞으로 우리 그런 거 하지 맙시다.
아, 유 후보님, 네거티브 선거는 저희들은 절대 아니고요.
네, 그, 예, 그러지 그런 거 하지 맙시다. 아니, 아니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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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우리 우리 이게 서로, 예, 우리 서로 그거 하지 맙시다.
예, 후보님 캠프에서나 네거티브 하실 생각은 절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난무하는 게 무슨 네거티브를 하시는지 스스로,
아닌 게, 자, 전 후보님, 제가 지금 제가 주도권 질문이니까,
일 분 남았습니다.
스스로 판단을 하시고 그런 말씀을 하셔야지, 화면 앞에서 시청자가 보고 있는 앞에서 저한테 네거티브 운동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는데, 후보님 캠프에서
제가 지금 주도 주도 질문하니까 말씀인데, 예, 예. 자, 우리 그런 거 하지 맙시다. 아니, 잠깐, 이거 하지 맙시다.
네,
좀 자제해 주시죠.
네거티브 우리 진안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이충구 후보에게 주도권이 있습니다.
예.
여론조사에서도 나타났듯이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경제입니다. 첫 번째로 지역 균형 발전이며, 두 번째는 일자리 창출이고, 세 번째는 지역별 특화 육성 발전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 전춘성은 진안의 당면 사업을 해결할 수 있는 힘인, 힘을 가진 집권 여당의 후보입니다. 저 전춘성은 단 한, 한 건의 전과도 없으며 불법을 저지른 적도 없습니다. 준비된 군수, 반듯한 군수, 저 전춘성을 자세히 봐주십시오. 집권 여당인 더불어민주당 군수 후보 기호 일 번 전춘성에게 힘을 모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